사랑하는 여러분, 첫 번째 아담은 죄의 시험에 무너졌어요. 저와 여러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죄의 영향력 가운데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또 육신의 정욕으로 살 수밖에 없는 그 무너진 존재의 후손으로 태어났지만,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은 이 모든 시험을 다시 말씀으로 이겨내셨습니다. 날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진리로 거짓을 이겨내셔야 합니다. 그런 이런 고백들이 엄청 많이 나와. 제가 뭐 또 하나 가져왔는데, 김태균 네트의 개웅진 형제 며칠 전에 실직했대요. 실직에 대한 뭐 글을 올렸었어요. 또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한순간에 일을 잃어버린 거죠. 이제 일을 안 하니까 밤낮이 바뀌고 점점 나태해져 가더니 데스티니 훈련과 플랜 사십, 뭐 주일 예배 때 받은 은혜들을 밤과 새벽까지 롤이란 게임으로 은혜를 다 쏟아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대요. 이런 표현을 썼어요. 세상을 따라가는 내 자신이 너무 싫었다. 그래서 십 년 동안 해왔던 계정을 오늘 삭제했다. 삭제하기 전에 주님께, 주님, 이 계정 삭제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을 위해 결단하여 삭제합니다. 이런 고백을 주님께 드린 거예요. 근데 삭제 후 정확히 구 분 만에 사장님께 다시 연락이 왔어요. 대화를 하던 중 아직 사람을 못 구했다는 말에 내일부터 다시 출근하라고. 근데 여러분, 그 밑에 댓글이 또 달렸어요. 성블리가 댓글을 남겼어요. 웅진아 고맙다. 덕분에 감동으로 메이플 계정 삭제했다. 할렐루야. 오로지 하나님만 나의 주인 되신다. 여러분, 이 그냥 한 고백들이지만 이게 성령께서 하시게 하신 고백들 아닙니까? 네가 한 순종 때문에 그것이 나에게도 주님의 말씀이 왔다. 그 감동으로 나도 메이플 계정 삭제했다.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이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으셨고 이 죄를 말씀으로 이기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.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믿으실 만한 분이십니다. 그 진리를 믿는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 매일매일 진리 앞에 나아간 삶이 시작되길 바래요.